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당질, 섬유질, 인, 칼슘, 철분, 비타민, 사포닌 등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을 내려주고 혈중 지질을 낮춰 당뇨병, 신장병에 좋은 두릅. 안녕하세요. 발효비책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생각. 새콤달콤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 두릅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두릅 300g, 믹싱볼, 진간장 1컵, 매실청 또는 고추청 1컵, 소주 3분의 1컵, 장아찌 담을 통을 준비합니다. 먼저 두릅을 다듬지 않은 상태로 끓는 물에 넣고 3분 정도 데쳐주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두릅에서 나오는 진액을 끈적거리는 것이 손이나 그릇에 묻으면 세제로 씻어도 잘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손질하기에 편리함으로 이 방법을 선택하여 두릅을 데친 후에 세척하여 다듬어주면 좋습니다. 잘 다듬어서 물기를 꼭 짜주고 두릅장아찌 담을 통해 가지런히 담아줍니다. 간장, 매실청, 소주를 믹싱볼에 부어 골고루 저어줍니다. 매실청이 없을 경우에는 설탕과 사과식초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소주를 넣어주는 이유는 간장을 끓이지 않고 장아찌를 만들었기 때문에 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였습니다. 알코올은 날아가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살짝 데쳐서 손질해둔 두릅 위에 잘박하게 부어서 두릅이 간장에 잠기도록 꼭꼭 눌러줍니다. 25도 정도의 실온에서 이틀 동안 숙성해주면 두릅장아찌가 완성되는데, 소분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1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아삭아삭한 두릅장아찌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릅장아찌를 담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